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 하태민 종목 분석입니다. 오늘은요 388번째 시간으로 자, 서학개미를 위한 거랄까요? 네, 나스닥에 상장된 캡티비전, 사실은 우리나라 회사인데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또 설명 좀 드려요. 최근에 두 가지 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힘드실 거니까 이야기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한 남다른 주식투자의 길. 그래서 제가 항상 좀 개인 투자자님들을 위해서 잘 모르시는 종목을 제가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뭐 시장에 대한 시황 데일리라든지 장중속보, 종목 리포트 등등 전부 다 제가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캡티비전 들어오시면 요거는 나스닥이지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개장 방송을 유튜브에서 스트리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보실 수가 있고, 바빠서 못 보신 다음 다시 보기 하는 분이 훨씬 많으십니다. 그래서 다시 보기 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고, 자, 필요한 정보들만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하태민의 주식 1기방과 2기방만 제가 하고요. 936명 있는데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번호는 3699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연히 리딩 같은 거는 저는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저는 보이스피싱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캡티비전 사실은 서학개미뿐만 아니라 동학개미도 이제 관심을 좀 두실 필요가 있다. 자, 캡티비전은 제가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설명 영상이 좀 잦은 편인데요. 그 이유는 첫째는 이게 나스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보가 참 없습니다. 우리나라 지식 코스피나 코스닥에 있을 것 같으면 리포트도 많고 뉴스도 많은데 나스닥이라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편이 있고, 두 번째는 미국의 사모펀드, 이 재규어 그로스 파트너스가 미국의 사모펀드입니다. 미국의 사모펀드가 한국 회사를 인수를 해서 미국 나스닥에 있는 스팩에 합병 상장한 1호입니다. 1호.
우리가 항상 1호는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눈여겨보는 측면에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항상 우리가 뭐든지 1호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럼 최근에 벌어진 일이 뭐냐 한다면요. 자, 기존에 관련 이 회사에 관련된 자세한 역사는 기존의 영상 한번 찾아보시고요. 캡티비전. 최근에 벌어진 일은 미국 시간으로 3월 25일 경영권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재규어 그로스 파트너즈는 사모펀드입니다. 그래서 Gary Garrabrant 회장이 캡티비전의 회장 겸 CEO로 취임했다. 자, 드디어 CEO를 맡았다는 본격적으로 하겠다면 임원진을 개편했습니다. 이렇게 쭉 개편했는데 개편한 배경이 볼만합니다. 배경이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등 새로운 분야로 지글라 싸움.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자, 이런 얘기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서 나온 얘기가 Stan Kroenke, 크롱크라고 발음을 하더라고요. Stan Kroenke. 이 양반하고 협업을 한다 하는 후문입니다. 루머입니다. 루머. 협업설, 이게 루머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뭐 하는 사람이냐 보니까 아스날 오너, 아스날 축구단을 갖고 있네요. 오호. 그리고 보니까 영국에서 나온 언론 매체를 보니까 2020 축구에서 가장 부유한 구단주 아스날 때문에 그런가요? 근데 11월 이 양반이 기록했고 포브스지에서는 그 재산은 100억 달러, 한 14조. 어허, 엄청난 부자네요. 그러니까 이 양반은 프로 스포츠에 관한 거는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스날, 프리미어 아스날, 그 다음에 콜로라도 래피즈, 자, 콜로라도 래피즈, 그 다음에 덴버 너겟 이런 거는 NBA고, 콜로라도 래피즈가 그 다음에 로스앤젤 램즈 NFL이고, 예, 그 다음 콜로라도 래피즈는 아마 미국에서 하는 soccer라고 하죠. 우리는 축구라고 하는데, 그 외에도 NHL, 하키리그, 북미 하키리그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고 보니까 Garrabrant 회장이 스포츠 분야로 확장, 아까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확장하겠다. 새로운 분야를 지글라 사업을 하겠다. 스포츠? 그래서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어떤 접목이 될지, 이게 이 후문이 사실일지, 워낙 부자들이라서 되면 상당히 흥미로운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고요. 네, 두 번째는 그 4월 8일 날 미국은 우리나라하고 달라서 공시제도 이런 것도 굉장히 엄격하고 그런 모양입니다. 4월 8일 날 공시를 3월 25일 날 Gary 회장이 CEO로 취임을 하고 캡티비전의 첫 작품이네요. 공지랬는데 캘리포니아 덜말의 Framework in the Desert. 여기 이게 뭐냐? 이게 이벤트 행사인데요. 제가 보니까 요즘 인터넷 보면 다 나오죠. 홈페이지 들어가 봤습니다. Frame in the Desert 들어가 봤더니 네, 프레임워크란 뭐 하는 회사냐? 아, 이런 것들을 막 이런 뭐 딱 보니까 알겠네요. 이런 사람들 모아서 이런 음악 행사 등등을 하는데 여기 있네요. 네, Framework in the Desert. 요게 네, 여기 있네요. 4월 10일부터 14일 경납고에서 이런 행사를 또 벌이는 모양입니다. 보니까 아, 이런 아티스트들이 많군요. 네, DJ 같은 사람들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네, 이런 행사에 하는 사람들, 이벤트 이런 사람들이 아마 DJ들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런 행사들, 뭐 로스앤젤레스, 베가스, 오스틴 뭐 이런 거, 발리 이런 것들, 아, 이런 걸 하는 회사군요. 네, 여기에다가 지테이너가 지글라스가 어떤 형태로 들어가는지 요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사비 31억 가능.
어머나,
저희는 28억.
우린 반값. 이게 말이 돼? 볼트 한 개.
이게 대구의 치맥축제 이런 거 할 때, 자, 요거죠, 요게 안에는, 네, 이런 안에는 맥주도 먹고 하면서 이 하나의 구조물이군요. 컨테이너 형태의 구조물이면서도 이게 영상이 나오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생동감을, 공간에 생동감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이런 거군요. 이런 게 축제에 들어가 당연히 배경화면으로도 쓸 수 있겠죠. 행사의 배경화면으로 쓸 수 있고 이런 거군요. 그래서 지글라스는 기본적으로 건축물의 외관에 쓰이는 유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컨테이너 형태를 통해서 공간을 창출해서 할 수 있군요. 이게 그 과거에 코엑스에도 이런 거 한번 한 적이 있죠. 네, 이렇게 아예 공간을 만들어서 이때는 일시적 행사로 했는데 코엑스 앞에다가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생동감을 주는 요런 거군요. 요렇게도 할 수가 있군요. 건축물에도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런 거를 Framework in the Desert, 물론 무대 뒷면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주말 동안에 한 8만 건 이상의 물리적 노출, 100만 건 이상의 사회적 노출, 결국 이걸 통해서 지글라스가 뭔지 제대로 미국 시장에 알리겠다, 이런 의도가 있군요. 그래서 Gary 회장이 내가 이런 거 할 거야, 한번 내가 어떤 일 하는지 한번 봐줘, 이렇게도 자랑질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규어 그로스 파트너스는 전 세계 건축과 부동산 테크 기업만, 결국 이 지글라스라는 세계 유일의 기술이죠. 어떻게 보면 반도체 fabless랑 비슷한 겁니다. 글라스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글라스 위에 LED를 실장해서 그 LED 간을 반도체 회로처럼 그려 넣어서 전선 없이 연결하는 거거든요. 그런 기술 테크 기업에 투자한 사모펀드인데, 결국 사모펀드라는 기업의 가치를 올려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먹는 게 사모펀드 아닙니까? 그래서 트랙 레코드, 우리가 이렇게 잘해요. 다음에 또 돈 모아서 또 투자하고 이런 것 아닙니까? 사모펀드라는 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번 행사부터 지테인가 어떤 건지, 지글라스가 어떤 건지. 그래서 캡티비전은 작년은 2023년은 상장 비용 등등 다 반영을 했고, 우리가 그걸 빅 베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올해 1분기는 한 100억에 30억 정도 순이익이 날 거다 하는 이것도 예측치입니다. 추정치. 올해 연간으로 600억에서 한 순이익이 한 130, 150억 나지 않겠나. 이것도 추정치인데, 여기에는 미국에서 재규어 파트너스의 영업인 이거는 반영이 안 됐다 합니다. 결국은 캡티비전 주가는 재규어 파트너스가 어떻게 할 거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재규어 파트너스가라는 사모펀드가 한국 기업을 인수해서 미국 나스닥의 스팩에 합병상장한 1호 기업으로서 과연 어떤 일을 벌일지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 잘하면 큰 상승도 있을 거고, 못하면 또 못하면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주가는 지난 한 4, 2월 말부터 계속 한 5달러 선, 6달러 선을 지금 5달러에서 6달러 선 왔다 갔다 박스권인데, 자, 이제 앞으로 이 본격 사모펀드가 본격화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떤 성과가 날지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